안녕하세요. 오늘은 차 안에서 육포 먹방 해볼까요? 먹어볼까요? 제가 아까 뭐라고 했죠? 기억 안 나시죠? 슬라임 만지면서 그 외할머니 집 가야 된다고 차에서 육포 먹방을 한다고 했어요. 먹을게요. 야, 딱딱해요. 자, 음, 갈비 뜯듯이 살. 여러분, 육포가 아주 귀한 거예요, 소고기. 음, 근데 요구르트가 소로 만든 거야?
소?
응.
아니?
소 젖으로 만든 거야?
근데 우유, 어, 우유를 발효시켜서 유산균을 만들어서 그런 식으로 만들지.
응. 헐.
왜?
궁금했어. 시나모롤 물통이 원래 제 학교 물통이 아니지만, 음, 아마 여기다가 물을 싸줬어요. 육포 먹으면 목말라니까.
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. 이어서 왼쪽 방향입니다. 왼쪽 차로를 이용하세요.
아, 여러분 큰일 났어요. 제가 이어폰을 안 챙겼어요.
왼쪽 차로를 이용하세요.
괜찮아요. 에이에스엠알은 집에 가서 찍으면 돼요. 그러고 보니까
약 삼백 미터 앞 의정부 방면 왼쪽 방향입니다.
자고 갔구나.
여러분, 왕건이에요.
<laughs> 여러분, 왕, 오! 제대로 왕건이다. 여러분, 저희 엄마랑 똑같이 왕건이에요. <laughs> 웃기다.
응.
그리고 엄마 짱! 아빠는 지금 운동하러 갔어요. 그래서 운동 끝나고 외할머니 집으로 온대요.
아빠 내일 온대?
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.
아니야. 아까 전화했을 때 좀 이따가 온다 그랬어.
이어서 오른쪽 방향입니다.
외할머니 집으로. 내일 올 수도 있고 좀 이따가 올 수도 있어요.
오른쪽 차로를 이용하세요.
아마도 <laughs> 엄마랑, 어, 엄마랑 나랑 똑같이 방금 이렇게 했다.
진짜?
여러분 잠깐만요. 다시 먹어볼게요. <laughs> 내가 제일 좋아하는 부분. 나 할머니 집 올 때가 여기가 제일 좋아. 진짜로.
어.
짱이야. 아.
오 킬로미터 이상 직진하는 구간입니다.
다 치우면 안 되니까 이렇게 할게요. 내 풍선 치마 좀 봐.
쟤 여기 왜 들어와?
아. 흔들리는 대로 씹었어. 네, 시나모롤을 엄청 좋아하는데 이제 포차코를 일 위고 이 위가 시나모롤, 삼 위가 폼폼푸린. 음, 선배남의 탕탕 후루 후루 탕탕탕 후루루루루 탕탕 후루 후루 내 말 남자 남자 탕탕 후루 후루 탕탕탕 후루루루 탕탕 후루 후루 막 탕탕탕탕 후루루루. 드디어 두 번째 포. 휘! 아이고 허리야. 제가 피아노가 있거든요, 차에. 가짜로. 가짜로 피아노가 있다고 쳐요, 그냥. 피아노가 있다고 칠게요. 피아노가 있는데 한번 피아노로 쳐볼게요.
안 힘들어?
응. 그럼 딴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. 말래?
약 삼 킬로미터 앞 고속도로 출구에 주의하세요.
뚠뚠뚠뚠 뚠뚠뚠뚠 뜬뜬뜬뜬 뜬뜬뜬뜬 뜬뜬뜬뜬뜬뜬뜬뜬 뜬뜬뜬뜬뜬뜬뜬 뜬뜬뜬뜬뜬뜬뜬뜬뜬뜬뜬 뜬뜬뜬뜬뜬뜬뜬뜬뜬뜬뜬 뜬뜬뜬뜬 뜬뜬뜬뜬뜬뜬뜬뜬뜬뜬 뜬뜬뜬뜬 공항봉이다.
약 이 킬로미터 앞 월계 일교에서 하계역, 을지병원 방면 오른쪽 도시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세요.
머리가 띵띵땅땅땅. 일부러 한 바가지는 아니지만 아껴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껴 먹을 때 특징이 꼭 이렇게 두 손 먹고 먹어요. 그래야지 아껴 먹는 것 같이 맛있고. 이렇게 먹으면 너무 습관적으로 많이 먹어가지고 이렇게 먹어야 돼요.
가장 오른쪽 차로를 이용하세요.
아이고야. 아, 네, 뭐,
뭐 찾으십니까?
뭐 있는지 구경하려고 하는데 여기 안에 새 연필이 있어요. 새 거. 짜잔, 새 거. 여기 왜 칫솔이 있죠? 으아짜! 그럼 여기서 끝낼게요. 안녕.
약 오백.